안녕하세요. 오늘 서울리뷰오브북스 이천이십오 년 여름호 십팔 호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이번 호 특집 주제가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혼돈 그리고 그 너머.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여러 혼란들을 좀 정면으로 다루고 그 너머를 생각해보자는 취지인 것 같아요.
네, 국내외적으로 여러 상황들이 정말 혼란스럽긴 한데 이런 시기에 딱 필요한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오늘은 강예린 선생의 편집실에서 글부터 시작해서요. 특집 리뷰 네 편, 그리고 봉준호 감독 영화 미키 십칠 분석, 또 에이아이 관련 논의까지 어, 좀 핵심적인 내용들 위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먼저 강예린 선생의 편집실에서 글. 저는 이게 이번 호 전체를 여는 열쇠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저도 아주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뭐랄까 광화문 광장이나 식당, 지하철 같은 아주 일상적인 공간에서조차 적대적인 말들이 넘쳐난다는 지적. 이게 참 공감이 많이 됐어요.
네, 단순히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트럼프 현상이라던가 유럽 극우, 또 계속되는 전쟁 같은 국제적인 문제까지 다 연결해서 보시잖아요.
맞아요. 전시 상황에서나 쓸 법한 그런 험한 말들이 우리 일상을 뒤덮고 있다. 이 진단이 상당히 날카롭다고 느꼈습니다. 이 혼돈이라는 단어가 확 와닿게 만들죠.
바로 그 혼돈의 어떤 실체, 그리고 그 조건과 작동 방식을 파고드는 그 이번 특집, 혼돈 그리고 그 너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총 네 편의 서평이 실렸는데요.
아, 네 편이군요.
네, 각기 다른 각도에서 이 혼돈의 원인을 진단하고 있어요. 이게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어떤 글들인가요? 좀 소개해 주시죠.
일단 최현진 선생은 내전은 어떻게 일어나는가라는 책을 리뷰하면서 정치적 양극화 문제를 다루고요. 이게 민주주의를 어떻게 위협하는지 보여주죠.
음, 정치적 양극화 심각하죠.
그리고 최정규 선생은 국가는 어떻게 무너지는가 리뷰를 통해 엘리트 과잉 생산 문제와 대중의 어떤 궁핍화, 이 구조적인 문제를 짚어댑니다.
아, 엘리트 과잉과 대중 궁핍화, 이것도 참 반복되는 역사적 패턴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또 백승욱 선생은 냉전 리뷰에서 이 냉전 시대의 사고방식, 즉 냉전적 서사가 어떻게 아직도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하고요.
네, 냉전적 서사.
마지막으로 옥창준 선생은 김용구 연구 회고록을 통해 우리가 너무 강대국 중심 시각에 매몰되지 말고 좀 우리만의 관점, 반주변적 사고라고 표현하셨는데 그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정치, 경제, 역사인식, 또 국제관계를 보는 시각까지 정말 다각도에서 혼돈의 원인을 찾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만큼 우리 시대의 위기가 복합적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런 특집 리뷰 외에도 영화 리뷰가 또 눈에 띄더라고요. 한윤아 선생의 봉준호 감독 미키 십칠 리뷰요.
아, 네. 그 리뷰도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영화 속에서 그 복제인간 미키가 계속 나오잖아요. 단순히 그냥 에스에프 설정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한윤아 선생은 그 끊임없이 복제되고 소모되는 미키를 통해서 어떤 자본주의 시스템의 냉혹함, 이런 걸 읽어내는 동시에 영화 곳곳에 숨어있는 파시즘적인 징후들을 포착해냅니다.
파시즘의 징후요? 어떤 부분에서요?
특히 그 미키를 복제하던 프린터기가 나중에는 파시스트를 복제하는 데 쓰일 뻔한 장면이 있거든요. 그 장면을 굉장히 섬뜩하게 묘사하면서 이게 단순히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여러 나라의 현실과 겹쳐 보인다는 지적을 하세요.
와, 듣고 보니 정말 섬뜩한데요. 영화 분석이 바로 현실 진단으로 이어지는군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영화가 어떤 해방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과정에서 죽어나간 수많은 미키들에 대한 애도는 빠져있다는 점까지 비판적으로 지적합니다. 성찰할 지점을 많이 던져주죠.
깊이 있는 분석이네요. 그리고 이번 호에는 유독 에이아이 관련 글들이 많던데요. 네 편이나 실렸다고요?
아, 맞아요. 확실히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기술 발전 속도만큼이나 윤리적 고민도 깊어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네, 어떤 내용들이 주로 다뤄졌나요?
특히 정은진 선생이 스펜 리홀름의 이것이 기술 윤리다라는 책을 리뷰한 글이 중요해 보입니다. 기술이 복잡해질수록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지는 문제, 이걸 책임 공백이라고 부르는데요.
책임 공백?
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가 사고를 냈을 때 이게 운전자 잘못인지 제조사 잘못인지 아니면 에이아이 개발자 잘못인지 가리기가 점점 어려워진다는 거죠. 이런 문제에 대해 좀 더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문제네요. 기술은 발전하는데 책임은 누가 져야 할지 애매해지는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흥미로운 건 권석준 선생의 지능의 기원 리뷰와 함께 지난 십이 호에 실렸던 에이아이 빅뱅 서평 논쟁이 이어진다는 점이에요.
아, 그 서평 논쟁이요?
네, 권석준 선생의 서평에 대해 저자인 김재인 선생이 반론을 제기했고 이번 호에는 그 반론에 대한 권석준 선생의 재반론까지 함께 실렸습니다. 에이아이를 둘러싼 지적인 토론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와, 정말 치열한 토론이네요. 이렇게 반론과 재반론까지 실어주는 게 서울리뷰오브북스의 또 다른 매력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서울리뷰오브북스 십팔 호는 정말 다양한 영역에서 우리가 직면한 혼돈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그 너머를 생각하게 하는 글들로 가득 차 있네요.
네, 강예린 선생의 문제제기부터 시작해서 혼돈의 여러 원인을 분석한 특집 리뷰들, 또 미키 십칠 리뷰를 통해 본 어떤 시대적 불안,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의 윤리 문제까지 정말 생각할 거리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좀 복잡하고 어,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현상을 차분히 분석하고 다양한 관점을 제공하는 이런 읽기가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 각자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고 또 질문을 던지는데 작은 계기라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쩌면 오늘 이야기 나눈 이 여러 영역의 혼돈들이 사실은 서로 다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